오늘 조규성 선수가 리그 데뷔전에서 데뷔골, 그리고 사실상 MOM에 가까운 엄청난 활약을 펼쳤는데 정말 조규성 선수가 누구보다 일단 잘했고, 이 미트윌란이 조규성 선수를 원했던 이유가 있거든요. 지난 시즌부터 미트윌란은 투톱을 쓰는 팀입니다. 그런데 이 투톱 중에 한 자리 11번의 이삭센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근데 이 선수가 에이스나 마찬가지인 선수거든요. 근데 이 선수가 원래는 측면 공격수였어서 최전방 공격수에 배치가 될 때 이삭센의 옆자리를 누가 채워주느냐, 이게 지난 시즌 이 미트윌란의 가장 큰 고민거리였거든요. 조규성처럼 키가 크고 버텨주는 선수가 없어서 오늘 왼쪽 측면에 나왔던 심시르가 최전방 공격수에 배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심시르와 이삭센이 투톱을 봤었어요. 근데 이 두 선수가 모두 키가 그렇게 일단은 크지가 않고 기본적으로는 측면 공격수다 보니까 최전방에서 버텨주는 플레이가 부족했죠. 그래서 이삭센의 옆자리에 키가 큰 공격수를 배치해야겠다. 그래서 조규성 선수를 영입을 한 거거든요. 근데 오늘 조규성 선수가 최전방에서 버텨주는 역할을 너무나 잘 수행을 했습니다. 미트윌란이 기본적으로 후방이나 미드필더 라인에서 볼 소유를 잘하는 팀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전방으로 길게 길게 패스를 보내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규성 선수가 상대 수비수의 등을 지고 볼을 받아주거나 아니면 볼을 받아서 떨어뜨려주면서 이삭센이 상대 수비수와 경합하는 게 아니라 조규성이 떨어뜨려주는 볼을 받을 수 있게끔 상대 수비수와 싸워주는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이게 대단한 게 뭐냐면 아무래도 이 북유럽의 선수들이 키도 크고 힘도 좋고 체격 조건이 엄청 좋아요. 그런데 그 사이에서 거의 대부분의 그런 몸싸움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조규성과 이삭센 두 명의 선수가 투톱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삭센은 측면 공격수에 가까운 선수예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도 이삭센이 최전방에 있지만 측면으로 돌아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삭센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미트윌란이 이삭센의 침투와 측면 돌파 능력을 주로 활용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삭센이 측면으로 넓게 넓게 퍼지면 중앙에서 조규성 선수가 수비수들과 싸워주고 조금 더 포스트 플레이에 집중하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했어요. 그런데 오늘 경기 보시면 너무나 자신의 역할을 잘해줍니다. 이런 장면을 보시면 후방에서 볼이 넘어올 때 상대 수비와 경합을 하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 경합 상황에서 조규성이 일단 상대 수비수와 몸싸움을 펼치는데 여기서 힘으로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후방에서 넘어오는 볼을 받아서 상대 수비수와의 몸싸움으로 버텨내고 주변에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미트윌란의 공격이 시작이 되죠. 이 장면도 보시면 후방에서 전방으로 볼이 넘어올 때 조규성이 순간적으로 내려오면서 볼을 받아주고 있어요. 상대 수비수를 등지고 볼을 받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둘러싸여서 압박을 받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규성 선수가 정말 순수하게 몸싸움을 펼치면서 힘으로 상대 수비를 이겨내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요, 조규성 선수가 상대 수비수의 몸싸움에서 이겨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조규성 선수랑 몸싸움을 했던 선수가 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완벽하게 힘으로 이겼고, 여기서 조규성 선수가 볼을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결정적인 패스까지 뿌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규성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선수가 완벽하게 상대 수비의 뒷공간을 무너뜨렸고 정말 결정적인 찬스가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죠. 물론 여기서 마무리가 제대로 안 되면서 득점은 안 됐지만 이것도 사실상 후방에서 넘어오는 볼을 조규성이 받아서 정말 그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 사이에서 힘으로 이겨내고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를 찔러주는, 마치 토트넘의 해리케인처럼 포스트 플레이를 완벽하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장면도 보시면 조규성이 후방에서 볼이 넘어올 때 상대 수비수의 등을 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볼을 받아주는 장면인데 이때 역시나 조규성 선수가 상대 수비의 몸싸움을 이겨내고 볼을 받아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규성 선수가 이렇게 상대 수비의 몸싸움을 이겨내고 올라오니까 주변에 있는 선수들이 뒤에서 뛰어 들어오면서 조규성의 패스를 받아서 공격을 전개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오늘 경기에서 이 미트윌란은 사실은 공격 작업이 되게 단순하거든요. 후방에서 만들어 오는 플레이보다는 그냥 조규성 한 명을 보고 조규성에게 그냥 한 번의 패스, 조규성이 상대 수비의 등을 지고 버틴 다음에 떨어뜨려 주거나 연계 플레이를 해주면 주변에서 빠르게 달려들어오면서 볼을 받아주는, 단순하지만 조규성 선수가 버텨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공격 방식이 정말 효과적으로 발휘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 미트윌란의 공격 방식 자체가 최전방 투톱에 있는 선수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삭센과 심시르 이 두 명의 측면 공격수들이 최전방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폭넓게 측면으로 빠져나가면서 상대 수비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게 미트윌란의 공격 방식이었거든요. 그런데 조규성 선수가 사실 K리그에서도 측면 공격수로 뛴 경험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폭넓게 뛸 수 있는 선수죠.
그러다 보니까 최전방에서 버텨주는 플레이도 가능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이삭센도 침투에 들어가고 그때 조규성 선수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계속 공간으로 움직이면서 상대 수비를 끌고 움직이는 폭넓은 움직임도 가능했습니다. 조규성 선수가 최전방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이삭센이 오른쪽 측면으로 뛰어나가니까 조규성 선수가 그런 움직임을 보고 자신은 반대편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대 수비가 한 명은 이삭센을 따라가고 한 명은 조규성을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때 뛰어들어가는 조규성에게 미트윌란의 선수가 패스를 보내줬어요. 그리고 조규성 선수가 측면으로 돌아뛰면서 완벽하게 상대의 측면을 무너뜨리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심지어 조규성 선수가 볼을 잡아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완벽한 크로스를 올려줬고요. 정말 이 크로스가 날카롭게 연결되면서 결정적인 득점 찬스로 연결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도 사실은 어시스트를 할 수 있었던 장면이거든요. 이 장면도 너무나 인상 깊었고 이삭센이 오른쪽 측면으로 뛰어가고 있죠. 상대 수비수가 이삭센을 따라서 한쪽 측면으로 쏠리고 있는데 이때 조규성 선수가 이삭센의 반대편으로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상대 수비수 한 명은 조규성을 따라가게 돼요. 상대 수비 라인 사이에 자연스럽게 공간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시면요. 이삭센이 움직여주면서 상대 수비를 끌고 나가니까 이때 조규성이 반대편으로 뛰면서 수비수 한 명을 끌고 나가고 이때 발생하는 공간으로 뒤에 있는 선수가 침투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이삭센이 패스를 넣어주면서 상대의 수비라인 뒷공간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조규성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보여줬던 게 전방에서 버티는 플레이, 뭐 제공권, 파워 이런 것도 보여줬고 플러스 폭넓은 활동 반경으로 측면으로 돌아뛰거나 침투를 해 들어가거나 활발한 움직임까지 보여준 거죠. 이런 장면도 나왔죠. 이 장면을 보시면 후방에서 미트윌란이 볼을 잡고 있을 때 조규성 선수가 계속해서 내려와서 볼을 받거나 버텨주는 플레이를 했다면 이번에는 앞쪽으로 라인 브레이킹을 하면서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움직임이 사실은 오프사이드 아니었습니다. 절묘하게 라인 브레이킹을 하면서 후방에서 넘어오는 패스를 완벽하게 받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수비라인 뒷공간을 무너뜨리면서 아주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하는 장면도 보여줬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선수가 정말 뛰어들어가는 움직임도 너무나 좋았고, 그리고 이제 정말 놀라운 건 바로 이거죠. 그러니까 북유럽에 정말 피지컬이 좋고 키가 큰 이 선수들 사이에서 조규성 선수가 압도적으로 높은 제공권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이런 장면이에요. 정말 이 덴마크 선수들보다 머리 하나는 높은 위치에서 볼을 맞춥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조규성 선수의 그런 제공권, 점프력 이런 것들이 야, 덴마크 선수들하고 싸워도 압도적으로 좋구나. 이 장면에서 조규성 선수가 볼이 떨어질 때 덴마크의 그 상대팀의 수비수들보다 훨씬 더 높게 뛰어오르면서 떨어뜨려줬고요. 이 떨어뜨려준 볼이 동료 선수에게 흘러가면서 여기서 이제 상대 선수의 반칙이 나오면서 PK가 선언됐죠. 이 PK도 사실상 조규성 선수가 만든 것이나 다름이 없고요. 물론 이 PK를 미트윌란의 이삭센이 놓치긴 했지만, 그리고 득점 장면도 보시면요. 이 득점 장면이 조규성 선수의 이번 경기를 정말 정말 잘 요약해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장면을 보시면 조규성 선수가 최전방에 머무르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측면 돌파가 되는 장면이죠. 어떤 장면이 인상 깊냐면 조규성 선수의 움직임을 보시면요. 조규성 선수가 앞으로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뛰어나가다가 순간적으로 상대 수비가 앞쪽을 가로막으니까 다시 뒤쪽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뒤쪽으로 뛰어나가면서 상대 수비와의 거리를 일단 벌려놨습니다. 그러니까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조규성 선수가 상대 수비수와 경합하지 않고 좋은 위치에서 머리에 맞출 수가 있는 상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완벽하게 머리에 맞추면서 득점을 만들어낸다. 이게 움직임 자체가 너무 좋아서 이 선수가 그 오늘 경기에서 보여줬던 이런 플레이들이 움직임도 그렇고 뭐 침투하는 플레이도 그렇고 너무나 뛰어나다. 이 장면도 보시면 조규성 선수가 중앙에 서 있거든요. 그리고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오는 장면이에요. 근데 일단은 안쪽으로 뛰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 수비가 조규성을 따라서 다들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순간적으로 갑자기 방향을 바꿔서 앞으로 뛰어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시면요. 조규성이 뒤로 뛰어들어가다가 앞으로 잘라 들어오니까 상대 수비가 못 따라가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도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조규성이 누구보다 빠르게 앞으로 뛰어들어가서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을 볼 수가 있었죠. 이것도 거의 결정적인 헤더 찬스였죠. 오늘 경기 조규성 선수가 진짜 최전방 공격수로서 보여줄 수 있는 플레이들을 정말 다 보여줬습니다. 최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 연계 플레이, 버텨주는 힘, 제공권, 침투에 들어가는 플레이, 전방 압박까지 보여줬어요. 이 장면을 보시면 상대 수비수가 측면에서 볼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 조규성 선수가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빠르게 달려들어서 상대 수비수의 볼을 빼앗는 장면입니다. 조규성의 압박을 통해서 볼을 빼앗으니까 미트윌란이 곧바로 좋은 찬스를 맞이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공격수에게 볼이 가니까 이번에 조규성이 뛰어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삭센이 안쪽으로 볼을 끌고 들어올 때 조규성 선수가 반대편으로 뛰어나가면서 측면 공간을 활용하고 있죠. 이러한 움직임도 좋았는데 여기서 이삭센이 볼을 드리블을 하다가 볼을 빼앗겼어요. 그러니까 조규성 선수가 측면으로 돌아뛰다가 빠르게 안쪽으로 뛰어들어오면서 흘러나오는 볼을 다시 차지하고요. 여기서 볼을 잡아서 아주 멋진 슈팅으로 크로스바를 맞추는 슈팅까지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해트트릭도 할 수가 있었고요. 사실 어시스트도 한 3번, 4번 정도를 할 수가 있었어요. 조규성 선수가 결정적인 찬스를 4, 5번은 만들었습니다. 경기 기록을 보시면요. 키패스 횟수 조규성이 1등이에요. 토트넘의 해리케인처럼 찬스 메이킹도 경기 전체에서 가장 많이 했던 선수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누가 봐도 가장 잘했던 선수가 조규성 선수였고요. 이 선수가 오늘 경기 딱 한 경기만 봐도 아, 앞으로 미트윌란에서 에이스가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70분쯤에 교체가 됐거든요. 교체로 이제 들어가자마자 벤치에서 이제 조규성 선수에게 잘했다고 하면서 이제 칭찬을 하는 그런 모습도 찍혔고, 경기가 끝나고 다른 선수들이 막 다 달려와서 선제골을 넣고 이겼으니까 다들 이제 축하해주는 그러한 분위기로 오늘 경기가 또 끝났습니다. 아무래도 덴마크 리그에서 빅리그로 가려면 사실은 이 덴마크 리그에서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리그를 정말 지배하다시피 지배자의 포스를 보여줘야 돼요. 그런데 오늘 경기 딱 한 경기만 보면 리그를 지배하는 모습을 아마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인다. 이렇게만 해주면 진짜 이번 시즌에 조규성 선수가 10골 이상, 20골 이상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퍼포먼스였고, 그리고 그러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다 보면 빅리그로도 갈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뭐 본인의 실력에 비해 약간 약한 리그로 왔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잘해서 빅리그로 갈 수가 있는 길이 열릴 테니까요. 오늘 경기는 정말 이 조규성 선수의 활약이 너무나도 눈부셨다.